반대로 됐네.
아, 힘들다. 집에 가고 싶어.
미역국 맛이 괜찮으려나 모르겠다.
맛있을 것 같은데?
어우, 어머머. 밥이 터질라 그래. 생일에 캠핑하러 오니까 어때?
안 좋아.
그때 완전 초반에 잠깐 왔던 거 빼고는 처음이잖아, 이 년 동안.
응. 와서 해보니까 진짜 힘들어.
근데 오늘이 날씨가 안 좋아서 힘든 거야. 평소엔 이 정도로 힘들진 않아.
와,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장박지에 있던 화목난로를 빼왔습니다. 음. 음. 꿀잠 주무셨나요?
네.
몇 시간 주무셨어요? <laughs> 고구마 먹고 촬영하다가 한 1시간 정도 자고 일어났더니 눈이 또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 정신 좀 차리고 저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준비 완료! 채소랑 이거 피시볼 그리고 고기입니다.
오.
하나 추가. 오빠 코 엄청 골면서 잔 거 알아?
나 코 안 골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왜?
저 카메라 켜지면 약간 긴장된다. <laughs> 내가 뭐 무슨 멘트 해야지 이런 거 생각하면 겁나 많은데.
말해봐.
<laughs> 아니 아니.
오빠의 애칭을 내가 정했어.
뭐?
신돌이.
꼬순돌?
어, 꼬순돌. <laughs> 괜찮지?
아니.
음, 이거 괜찮은데? 근데 이거 너무 비싸, 매장에서 먹으면.
응. 맨날 촬영 와서 혼자 이렇게 먹는 거야?
응. 맛있어. <laughs> 걱정하지 마, 맛있어.
솔직히 나를 좋게 보지 않을 것 같아.
어? <laughs> 아니, 갑자기?
<laughs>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어? 아니 와이프를 혼자 캠핑 보낸다고 생각하면 걱정도 안 되나?
음.
이 생각할 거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 나를 나쁘게 보는 사람도 있는 거지. 남편 두고 혼자 캠핑 다니는.
되게 색다른 게 많네. 생각했던 거랑 다르네.
뭐가? 제일 달랐던 게 뭐야?
난 좀 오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몰랐어.
세팅하는 게?
어. 난 빨리 안에 들어가서 난로 켜고 싶은데.
근데 오늘은 그래도 빨리 끝난 거야. 저번에 정읍 갔을 땐 세팅하는데 다섯 시간 걸렸어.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게 맞아?
근데 다 이렇게 해. 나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카메라 켜지면 <laughs> 방어리들.
이 장작과 옷 태우고 자겠는데? 씻고 잘 거야?
The very first moments of fall,
아니.
<laughs> 아, 이게 케이크가 아까 차에서 흔들려가지고 모양이 지저분해졌어.
stirring
그러네. 그냥 먹자.
여기다 됐고.
Wanna learn to find with you a way to hold, not
생일 축하합니다.
와.
lose. If I open up my heart this
음, 맛있네?
응.
intertwine, maybe I'll
좀 꾸덕꾸덕한 브라우니 같은 느낌?
응.
오늘 진짜 엄청 무겁다.
내일 철저할 생각하니까 막막해.
지려.
Then my love might begin to believe again. It's only for you, only for you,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와. 그죠?
어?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려?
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온 것 같은데?
무기야, 무기.
It's only for you, only for you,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only for you.